반갑습니다. 삼십칠만 양산 시민 여러분, 삼백이십이만 경남 도민 여러분. 경기도가 천사백만이 살고 있어서 사분의 일이 살고 있어서 열심히 뛰다가 와서 약간 목이 쉬었습니다. 양산에 오니까 한번 양산해도 되겠죠? 우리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방법합시다. 그런데 우리 한번 양산합시다. 좋은 걸 많이 생산하는 게 양산이니까 아, 우리 김대중 대통령이 국민의 정부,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 참여정부, 우리 이재명 대통령은 새로 출범할 정부 이름을 벌써 지어 놓으셨죠? 뭐였죠? 그렇습니다. 국민주권정부. 저희가 응원봉과 촛불로 이 빛의 혁명을 이뤄냈을 때 저희가 끝에 삼창하던 그 버릇으로 끝에 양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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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역의 이름을 한번 크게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앞에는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국민주권정권 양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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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이재명을 일꾼으로 국민주권정부 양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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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제가 경기도에서도 목이 쉬었는데 아무튼 개그맨 부른 이유는 조금 웃기다 가라 그래서 제가 바로 웃음도 주고 힘도 줄 겸해서 올라왔고, 제가 삼십 년 동안 제일 많이 한 성대모사가 외람되게도 우리들 마음속의 대통령, 우리 고 김대중 대통령하고 노무현 대통령이신 것 같아서 제가 외람되지만 두 분의 마음이었다면, 살아계시다면 후배 이재명 후보를 어떻게 응원했을까? 아, 조금은 주제넘게 제가 전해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제이부터.
존경하고 사랑에 마지 않는 위대한 양산 시민 여러분, 경남도민 여러분 반가워요. 딴 말이 필요가 없어요. 윤석열이가 손에 왕자 그리고 나올 때부터 알아봤어요. 이게 제정신입니까? 천공인이 무슨 주술 정권에 이렇게 힘쓸고, 와이프 영분이라는 사람이 몇백만 원짜리 명품백을 받아먹고 몇천만 원짜리 목걸이를 차고 다니니까, 고속도로도 회귀하니까 대한민국의 경제가 안 망해왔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양남 시민 여러분, 양산 시민 여러분. 할 말이 많지만 정말로 무도한 정권입니다. 이거 이 이명박 박근혜보다 더 해불어요. 어떻게 우리의 피눈물 나게 박근혜가 삼백사 명의 시민을 그렇게 세월호에 참사를 일으켰는데, 윤석열이는 데뷔하자마자 그해 시월달에 우리의 생때 같은 청년 백오십구 명을 희생시켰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그 저태 물러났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아요? 국민을 죽인 정부는 단 일 초라도 살려두면 안 되는 겁니다. 위대한 양산 시민 여러분, 경남도민 여러분, 딱 한 가지만 부탁할게요. 우리의 경상도 부산 사나이 저 우리 노무현 후배하고 문재인 후배인데 우리 호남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해서 민주정부 이뤘어요. 요번에 우리 경상도 사나이 이재명 양난, 양산시장과 경남도민들이 압도적으로 대통령 만들어줘야 진정한 지역 균형과 평균이 이루어진 거 아니겠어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야, 그렇지요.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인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 양산 시민과 경상남도 도민을 보니까 이 노무현이가 야 기분 좋다. 윤석열 삼 년을 일해보니까 우리 디제이 선배가 한 것처럼 이쯤 되면 막 가자는 거지요. 역대 최대 자영업자 폐업률이고 이번에 영 점 팔 퍼센트 경제 성장을 발표하는 거 보니까 정말로 해도 해도 너무하고 정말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우리 아이들에게 떳떳하게 자유와 정의와 인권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진짜 국민 주권 정부, 위대한 양산 시민과 경상남 도민들이 만들어줄 걸 생각하고 이재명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 못한 개혁과 실용을 잘 해낼 겁니다. 맞지요? 맞습니까? 그럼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 경상남 도민 여러분, 이재명으로 방법합시다. 맞지요? 고맙습니다. 제가 경기도에서는 시민들이 이재명을 하도 세게 외쳐서 제가 사회자 직권으로 제가 후창을 대통령 할 테니까 시민 여러분께서 앞에 이재명 하면 제가 대통령 세 번 후련하게 외치고 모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변절자가 있습니다. 노동운동하다가 보수정당 갔다가 극우정당 갔다가. 자, 양산 시민 여러분, 경남 도민 여러분, 변절자를 뽑겠습니까? 일꾼을 뽑겠습니까? 누굽니까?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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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양산 시민 여러분.